안녕하세요, 토슉이네입니다. 이번 시간은 여기 보이는 귀여운 턱시도 뚱냥을 채색해 볼 거예요. 자, 그럼 채색 시작해 볼까요? 먼저 검은색을 붓에 충분히 묻혀주세요. 그리고 피규어에 검은색 베이스를 깔아줍니다. 이 아이는 턱 쪽 하얀 부분을 제외하고 꼼꼼히 칠해주세요. 물감이 마르면 한 번 더 칠해주셔야 예쁘게 채색이 됩니다. 빠른 작업을 위해 헤어드라이기로 말리고 작업하셔도 좋아요. 자, 이제 흰색을 사용해서 흰 무늬를 디테일하게 색칠해줍니다. 턱시도 무늬가 어떻게 생겼는지 관찰해가며 무늬를 칠해주세요. 경계선 부위도 깔끔하게 처리될 수 있도록 칠해줍니다. 경계 부분이 검정이랑 맞닿는 부분이라 한번 마른 뒤에 다시 칠해주셔야 깔끔하게 된답니다. 근데 이미 피규어가 흰색이라 칠하나 안 칠하나 차이가 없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물감을 칠한 부위는 재질의 느낌이 좀 달라지는데요. 이 부분을 고려해서 자유롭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럼 콧등에 있는 무늬도 칠해줄게요. 아이마다 특색 있는 무늬들이 다 있잖아요. 무늬가 좀 복잡한 경우엔 연필로 테두리를 그려주고 하시는 게 좋아요. 흰색과 빨강, 검정색을 섞고요. 여기에 황색을 조금만 섞어줍니다. 이 색으로 귀 안쪽을 칠해줍니다. 이것도 예쁘게 칠하려면 두 번씩 칠해줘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. 황색과 흰색을 섞어 노랑을 만들고 황색과 녹색을 섞어 연두색을 만들어줍니다. 노란색으로 눈 베이스를 칠해줍니다. 마찬가지로 한 번 마르면 다시 칠해주세요.
눈 가운데 선을 긋고 눈동자를 그려줍니다. 고양이 눈동자가 살짝 마름모 모양이라서요. 마름모를 그리고 둥그렇게 이어준다 생각하시면 쉬워요. 만들어 놓은 연두색을 선 바깥쪽을 따라 살짝 두꺼운 라인을 그리듯 칠해줍니다. 저는 의도했던 것과 달리 모양이 마음에 안 들어서 수정을 했는데요. 이렇게 저처럼 모양이 마음에 안 들거나 잘못 칠하셨을 경우엔 수정해주면 되니까 걱정은 no no! 검정색, 녹색을 섞어 색을 만든 다음 다시 한번 선 밖으로 얇은 선을 그려주듯 색칠합니다. 자, 이제 검정색으로 눈동자를 칠해줍니다. 색칠이 삐져나온 부분도 수정해줍니다. 빨강색, 황색, 흰색을 섞어줍니다. 그리고 만들어진 색으로 입 쪽을 살짝 표현해주세요. 색이 마르기 전에 흰색으로 테두리를 살살 만져주면 그라데이션이 되어 더욱 자연스럽게 표현이 된답니다. 눈 채색이 마르면 투명 아크릴로 눈을 칠해주세요. 그럼 이렇게 반짝이는 눈이 표현된답니다. 마지막으로 귀여운 입모양을 라인 따라 그려줍니다. 사랑스러운 턱시도 뚱냥 완성!